어느 콘도에 놀, 놀러 온 예전에 의문의 방에 갇혀있다 상어를 죽이고 탈출한 한 남매.
오늘 근데 날씨 너무 좋다. 좋아, 진짜야. 너무 너무 쨍쨍하지도 않고 춥지도 않아. 맞아.
엄, 엄청 행복해 보이는데 그 순간! 아, 아, 아! 니들은 이제 끌려오게 된다. 또다시 어둠의 방에 갇힌 그 남매. 어, 이번에는 한층 더 잘 포박돼 있습니다.
왜? 아우 아파. 왜?
와, 이번에 얼굴 두 번까지 쓰러져 있네요. 자, 이 상황이 어이가 없나 보지 웃음이 터지기 시작하네요.
에?
어, 현태도 깨어났, 현태도 깨어났습니다.
아! 아! 도와줘!
도와줘야! 이거는 그냥 묶인 척을 하는 거네요.
아하.
그냥 도와줘.
아니 나 나 못 도와줘 지금.
현태가 힘을 써서 앞까지 가야 되는 것으로 보이는데요. <laughs> 이번엔 투명
일어나! 아, 야, 머리 묶였어. 머리 머리. 왜? 잘 빼.
남매간의 우애가 돋보이네요.
이게 뭐냐고 이게.
이번에도 줄넘기를 묶여있네요.
어떻게 빼 이거? 그니까.
아주 잘 빼보세요.
아 진짜. 이거 이거 어떻게 바꿔?
현태는 손은 투명으로 묶여있네요.
아 잠깐만, 나 진짜. 야 잠깐만. 아니.
기절! 아! 기절! 아! 일어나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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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어나!
야, 이렇게.
일어나! 와! 현태는 이번에는 다리가 묶여있네요. 마치 마치 강시를 보는 듯한.
아니, 잠깐만. 아니 좀 풀어달라고.
둘이서 힘을 써야 될 것으로 보입니다.
이걸 어떻게 좀 빼자. 손, 어, 빠졌다, 빠졌다, 빠졌다. 이거 이제는 이제는 요거부터 풀자. 아니 진짜 가지가지 하네. 살다가 어떻게 두 번이 갇히냐.
그러게 말입니다. 어떻게 두 번이 갇힐까요?
나중에 이- 이거 뺄게.
재수가 얼마나 없는 거야?
뺐다!
아씨.
아, 좀 살려줘. 아씨, 거의 다 뺐네. 뺐다, 뺐다. 아씨, 도망쳐. 아, 여기.
기절!
아니, 이런.
<laughs>
야!
기절! 기절!
야!
야! 기절을 안 한 것으로 보인다. 주사기! 야! 야, 꽂았어! 꽂았어! 꽂았어.
아!
주사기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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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주사기!
나 왜?
주사기 꽂았다고 몇 번을 꽂아.
야!
주사기. 어! 주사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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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주사기. 기, 기절.
주작이 아니야? 주작이 아니야?
두 시간 후. 일어나!
와! 야, 그만!
일어나! 일어나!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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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졸려. 아니, 아, 이 제작진은 없는 걸로. 그럼 컨셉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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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컨셉 지켜. 컨셉 지켜.
자, 먼저.
음.
어, 이 의자. 어, 있네.
아니, 몰라. 일단은 그
어? 야, 뭐야 이거?
아, 좋은 내가 읽을래. I think the code is dangerous time? 뭐, 뭐라?
뭐야?
음, 이거는 내가 보기에 던져버려.
일단 힌트를 찾을게 설치해보는데.
야, 이거, 이거는 뭐야?
이거 뭐야? 쓰레기 아니야? 쓰레기를 뒤지, 뒤지는 게 뭔가 좀. 아니.
어, 야, 여기 하나 더 있어.
근데, 어.
여기.
그 힌트는 갑자기 날아가 버렸습니다.
이제는, 이제, 이제는 내가 한번 할게. 내, 내가 할게.
아, 내가 필래.
내가, 내가, 내가.
어?
어? 야!
왜?
이거 봐봐.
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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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?
일, 오, 육, 이, 오, 오, 사, 이, 육.
봐봐. 이거 뭐야? 아니, 몰라. 아, 몰라. 뭐 숫자가 어쩌라고. 아, 몰라! 으아!
여기 밥이 있다. 어?
어? 뭐야?
어?
밥이 있다고?
어?
갑자기 밥이.
여기 있다!
어, 오징어!
밥이!
오징어! 오징어 냄새 나더라, 여기.
이 퍼즐도 있네요. 퍼즐을 한번 맞춰보시.
아, 오징어 좀 먹고.
퍼즐.
오징어 좀 먹고.
오징어. 갑판 오징어. 퍼즐을 맞춰보, 퍼즐을 맞춰보세요.
이거를 이렇게 반으로 해서, 인가, 나 야야 한거 먹게. 이거 퍼즐인데 이거 동물?
응?
몰라, 이거 퍼즐이
퍼즐을, 마, 퍼즐을 맞춰보는 채원이와 현태.
안 됐나봐.
어떻게 찢어놓은 거야? 아니야. 이게 뭐야? 너희들 어쩌라고 내가. 내가 어쩌라고. 어떻게 찢어둔 거야? <laughs> 이렇게? 뭐지? 어, 나온다, 나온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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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것은 너희들의 최후의 만찬이다. 가둔 사람, 아니 가둔 동물. 뭐냐? 이게 뭐야?
의미심장한 마음.
뭐야 이거? 아 몰라, 오징어부터 먹고 하자. 오징어는 못 참지.
Two hours later.
아직 엄청 배고팠는지 아직도 오징어를 먹고 있는.
아, 아, 근데 목이 너무 건조하다.
그러니까
수분이 필요해 보이는데
맛있다 근데. 어, 내 거야 이거.
쓰러졌는데 다시 일어나서 오징어를 먹습니다.
너무 너무 맛있어서 기절한 거야. 음, 맛있다. 아 근데 목이 너무 말라서 물 없나? 물이 없네. 아니.
물 따위는 없다.
어떡해?
아니.
기절! 이 오징어는 내 거다.
음, 이게 남았다.
야.
어, 기절! 기절! 기절!
아!
기절! One day later.
어, 어, 뭐야? 야, 어디 났어 이게? 아, 아니야. 해주지 마. 야, 그것도 있네.
오징어 그대로 있는데? 이거 내 거.
그래도 맛있네.
음. 아 근데 목이 너무 아닌데?
언제까지 먹을까요? 먹는 부분은 스킵.
아니 근데 그러고 보니까
이제 먹 이제 먹는 건 이제 먹는 건 멈추고 힌트를 수색하는 남매.
아니 근데 그러고 보니까 이 문을 안 몰아. 내가 할 거야, 내가 할 거야. 딴딴 딴딴 딴딴. 나 내가 먼저 볼게. 내가.
안 되네, 안 돼 이게 이 상태.
근데 문이 안 열리네요.
어 근데 왜 안 열?
는 뻥 문이 열리네요.
응, 열리고 뻑뻑한 거였어. 어 뭐야? 퍼즐이다. 아 좀비.
또 퍼즐 맞추기를 합니다.
아이 퍼즐을 몇 번 맞춰? 제작자가 여기서 맞추자 여기서.
제작자가 아니라 범인입니다.
그렇네. 컨셉 지켜. 뭐 죽으래? 이거 이게 위인가? 이게 이 이게 위인가 같은데?
이거, 이거 뭐야? 쓰레기 아니야, 얘는? 쓰레기 같은데. 평생!
현태도 같이 퍼즐을 맞춥니다.
요건가? 얘? 이건 같은데? 이거 뭐야? 죽어, 죽어를 몇 번 했어? 여기 있다, 여기 있다. 이렇게 한 다음에, 어, 이거다, 이거다. 이건 뭐야? 이거, 잠깐만, 이거 얘 같은데? 아니네. 뭐냐고, 어쩌라고. 아우, 진짜.
이건 너무, 이게 너무 어렵다.
그니까. 진짜로 어려워.
진짜 어려워 보입니다.
이거, 이거는 핀 쪼그리고. 얘인가? 오! 이거는 뭐지? 아, 여기, 여긴가? 여기다, 여기다, 여기. 그 다음에,
Two hours later.
아니,
이제 퍼즐을 다 맞춘 퍼, 퍼즐을 근데 퍼즐 다 같이 헝클어졌네요.
아,
그 두 시간 동안 무슨 일이 있었던 걸까요?
잠시만. 이거, 얘, 요거.
일단 좀 카메라에 잡히게
일단 얘는 이거 맞는 것 같아. 어, 이거다. 이거 이쪽, 이렇게인데?
죽어가, 죽어라는 말이 엄청나게 써있네요.
그니까, 죽어라. 어, 이거다. 어, 여기.
밖에서는 납치범들의 임원들이 엄청 떠들고 있네요.
이거 맞나? 아, 뭐지? 뭐지? 이거 뭐야? 내가 보기에는 뭔가 밑에서 쓸데가 없는 것 같아. 이거, 어, 이거. 대충 맞춰보자, 그냥.
이렇게? 어. 너희들은 나의 형 노란 상어를 죽이고 이곳을 탈출했다. 해서 앞으로 평생 여기서 썩어라. 죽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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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죽어. 아니 뭐야.
엄청나게
어 이거 뭐야.
소름 돋는, 소름 돋는 퍼즐은 부, 부숴버리는 게 인지상정.
아, 아 이상한 거 맞췄어. 무슨 한 개나 맞추고 있어. 이거 백지 아니야?
근데 이게 왜 이게 왜 있을까?
이거? 이거 잠깐만, 내가 이거 밑, 밑에 뭐 써있, 써있어.
어?
저 해야 돼.
여기 어떤 거 써있냐 또?
거꾸로 해야 돼?
카메라.
페이크인데? Fake C.
잠깐 잠깐.
손 나와. Fake, fake C. Fake.
이럴 수가 페이크가네요.
Fake 찢어버려.
어, 여기 하나 더 있는데?
더, 더 찢어. 이게 뭐냐고?
으아!
아, 오징어.
어, 잠깐만.
근데 왜?
잠깐만. 우리는 의자는 어떤 거 있을까? 어, 이거 뭐야?
내가 내가 펼칠래. 내가 내가 할래.
야, 너만 읽었잖아 지금.
에이.
뭐야?
From
응?
오빠 이거 이거 오빠 전문 같아.
I love donuts so much, and I think I should be.
기절! 기절!
도망쳐 도망쳐.
기절! Seven days later.
와!
뭐였어? 자!
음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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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잘래.
어! 어, 여기 거기 그래도 있다. 이게 뭘까?
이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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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 영어인데.
한 번 더 읽자.
일주일, 일주일 동안 잠들어 있어서 정신이 혼미해진 남매.
I love donuts so much, and I think it should be clear that the
어, 전에 자신, 자신들이 이걸, 이것, 읽었던 기억도 안 나나 봅니다.
fake 썼네!
또 페이크가 써져 있는데 갑자기 하늘에서 쪽지가 떨어집니다.
찢어 찢어.
이거 이거는 뭐야?
어, 내가 필래 이번에 이번에 내가 필래.
야, 너만 계속 하잖아.
<laughs> 이번에 아까 오빠가 읽었잖아.
무슨 내가
뭐야?
무슨 아까야 이거.
힌트 의자에
의자에 답이 있다랍니다.
의자 의자.
어? 아, 있다 있다.
아까 아까 찾은 거 가짜인 거 봅니다. 다시 찾아보는.
어, 어디 있을까? 야, 여 여러 여러 데 여러 데. 아니 여러 데 여러 데 여러 데 붙여 있을 리가 없죠. 뭐 없고요. 어디야?
근데 다시 한번 하늘에서 쪽지가 떨어집니다.
이거 오 이번 내가 줄게. 아이 야, 아 준다고 했잖아.
이제 내가 원할게.
아, 내가 준다고.
흔한 남매.
등장 밑 어딨어? 밑 밑은? 얘 밑.
어? 하나 있다. 이건 뭘까?
뭐 뭐야? 사실 이 방은 자물쇠로 있는 처럼 한 거임. 자물쇠는 없음. 쿠쿠 빙뽕. 그리고 나와서도 나와 싸워야 하, 하느냐. 아씨, 누구랑 싸워야 되네. 그래도 뭔가 재밌게.
요 문을 열어야 되는 것으로 보입니다.
와!
이 문을 열어야 합니다.
열어? 아,
어? 되네?
네?
되네?
야!
펭귄 있다. 펭귄이다.
으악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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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펭귄 펭귄 죽음.
지금 다시 성공.
탈출 성공!
뭔가 뭔가 이상하게 끝났는데.